어, 안녕하세요. 차트 분석 감비트입니다. 차트 분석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설명드릴 순서는 어, 먼저 진입 타점 근거, 반익절 근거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결국에는 상방 관점을 본다고 말씀을 드렸고, 어, 저번 영상에서는 아직 롱 타점이 보이지 않아서 관망을 하겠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처음으로 롱 타점을 보인 데가 이쯤이었는데요. 이 라인. 그래서 처음에는 롱을 들어갔습니다. 실제로는. 근데 당시 상황을 보면 이쯤에서 롱을 들어가긴 했는데, 어, 일단 안전하게 반익절을 먼저 했습니다. 그리고 홀딩을 하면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너무 지지부진하게 올라가는 느낌이 들어서 아, 여기 이 라인 한 번 더 깨고 여기 매물대에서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더 좋은 타점을 잡기 위해 어, 반익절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전량 매도를 날렸습니다. 그래서 일단 어, 이 좋은 타점에 들어간 자리는 놓쳤습니다. 일단은. 그리고 어, 진입 타점 근거는 웨, 어, 웨지 패턴입니다. 웨지 패턴의 매물대 근처 구간이어서 매물대가 여기 보시면 매물, 매물대죠. 여기까지. 저는 여기를 이 라인을 보고 있었는데 여기 그거보다 살짝 높은 데서 반등이 나왔습니다. 음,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모두가 보는 타점까지는 주지 않는 것 같아요. 지난 구월 때도 이 라인, 이 라인 반등 나올 거라고 분석을 했는데 이 라인까지 떨어지지 않고 그 위에서 반등이 나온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너무 타이트하게 타점을 잡으려는 것보다 좀 더 관대하게 그냥 어, 어느 정도 떨어졌다 싶으면 반절이라도 들어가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피드백을 스스로 했, 해봤습니다. 그리고 또한 어, 웨지 패턴임과 동시에 divergence가 십오 분 봉에서 충분히 예상할 수 있었습니다. 왜냐면 여기 저점을 깨지 않는 구간에서 이미 과매도 구간에 찍혔기 때문에 이 자리는 굉장히 좋은 타점이라고 예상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매매는 저는 여기서 이 고점 라인 뚫리는 라인에서 추격 롱을 들어갔습니다. 그 근거는 무엇이냐면 일단 여기서부터 시작한 파동을 한 파동이라 보고 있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영 점 삼팔이 저항을 받았다고 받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부분 횡보하는 구간에서 영 점 삼팔이에 대한 저항은 이미 다 나왔다고 판단을 했고, 때문에 이 고점 라인을 돌파한다는 것은 영 점 삼팔이에 대한 저항이 끝났고 상승을 하는, 어, 무빙이라고 판단을 해서 저는 확실히 이 라인을 뚫, 뚫는 지점에서 추격 롱 매수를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반익절은, 어, 여기 영 점 오 라인에서 반익절을 이미 날리고 지금 반은 홀딩할, 어, 생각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매매를 했고, 그래서 지금부터 분석을 시작하면 상방 시나리오는, 어, 근거들, 근거들이 몇 개 있는데 네 가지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저번부터 말씀드린 더블유엑스와이 조정, 그리고 Y 파동이 삼각수렴으로 A, B, C, D 이고 여기서부터 시작한 한 파동이 임펄스 파동이라고 해석을 할 수 있을 것이고, 그 다음 여기 시월 달에 찍힌 저점이 이 파고 지금 삼 파 가는 중으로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고 헤드앤숄더 패턴이 눈에 보입니다. 지금 삼월달 고점으로 시작한 조정으로부터 지금 해당 라인에서 저항을 받고 있는 모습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여기 저항, 저항, 그리고 마지막 한 번 더 저항을 받고 지금 올라가려는 모습인데요. 여기서 어, 헤드앤숄더 패턴이 헤드 앤 숄더, 음, 이런 패턴을 보고 있고, 그래서 여기 고점 라인이 뚫리게 된다면 큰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라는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지금 파란색 라인은 저항을, 저항을 지금 수차례 받았는데 어, 뚫게 된다면 이제 이 저항들은 해소가 됐고 이미 어, 반영이 됐고 이제 진짜로 찐 상승을 시작할 수 있는, 그렇게 해석할 수 있기 때문에 헤드앤숄더 패턴을 근거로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블유엑스와이 프랙탈인데 과거 차트에서 더블유엑스와이 조정 패턴이 나온 적이 있습니다. 하방, 하방으로 간 패턴인데 이걸 거꾸로 뒤집으면 여기서부터 더블유엑스 삼각수렴, 이렇게 수렴함과 동시에 수렴을 했고 이 해당 라인, 여기 라인을 뚫었을 때 어, 추세 방향, 추세 방향대로 급격한 상승이 나왔, 나왔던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 근거로 프랙탈을 말씀을 드린 거고요. 그리고 유에스디티, 유에스디티 차트는 보통 어, 비트코인 차트랑 반대로 흘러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걸 뒤집으면 비트코인 차트랑 가격 흐름이 그래도 어느 정도 비슷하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유에스디티 차트도 보시면 지금 해당 추세 라인으로 지금 상승을 여러 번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지를 받으면서 여기 또한 헤드앤숄더 패턴을 볼 수 있고, 이 라인을 깬, 깬다 하면 여기서 큰 하락이 나올 수 있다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 말, 그 말인 즉슨 반, 비트코인 차트와 반대 개념이기 때문에 비트코인 차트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추세 라인 뚫으면 큰 상승이 나온, 나온다는 관점과 동일합니다.
그래서 유에스디티 차트를 설명드렸고, 근데 그래서 음, 상방 시나리오 결정 조건은 여기 이 고점을 뚫느냐에 따라 결정이 날 것 같습니다. 이 고점. 그래서 어, 지금 매, 지금 매수를 받기에는 위험해 보이고, 왜냐면 하락, 하방으로 나왔을 때 크게 물릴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고점을 뚫는지가 뚫는지 안 뚫는지의 여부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방 시나리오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방 시나리오는 여기서부터 시작한 파동이 임펄스라고 해석을 하게 될 수 있습니다. 어, 임펄스 하락이라면 결국에는 조정이 나오더라도 다시 밑으로 깬다는 얘기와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방 관점도 충분히 생각을 해야 되고, 이더리움 차트를 보시면 더 임펄스에 가깝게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일단 하락 관점도 열어놔야 된다는 점, 그리고 지금 이더리움 이게 피보나치 포크를 선을 그려놓은 것인데, 이건 로그 차트에서 보는 건데, 지금 여기 파란색 라인에서 지지를 지금 받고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게 임펄스로 해석이 된다면 여기 어, 이천삼백 라인을 뚫는다고 해석을 하는 건데, 그렇게 되면 이 지지받던 라인도 뚫게 되기 때문에 어, 적어도 여기 이 매물대까지 하락이, 하락이 나올 수도 있다는 것까지 충분히 고려를 해봐야겠습니다. 그래서 어, 하방 시나리오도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만약에 하방 시나리오라면 아직 삼각수렴이 진행 중인 것으로 해석을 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B가 나왔고 다시 C가 나오고 D, E. 그래서 이게 진행 중인 건 아닐까 라는 관점도 갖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김치 프리미엄 역프, 지금 현재 김치 프리미엄을 보시면 역프리미엄에 낀 상태입니다. 이게 뭔 말이냐면 업비트 한국 거래소랑 바이낸스 해외 거래소의 가격 차이를 나타낸 건데, 이게 마이너스라는 것은 음, 한국 시장이 더 가격이 싸게 거래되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이너스일 때 해외 거래소를 보낸다 하시면 지금이 괜찮은 타이밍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더 싸게 보내는 거기 때문에. 반대로 이게 한 이, 삼 퍼센트일 때 보낸다면 이, 삼 퍼센트 더 비싸게 사서 해외 거래소로 보낸다는 걸 의미하기 때문에 지금 역프가 껴가지고 어, 지금 해외 거래소로 보낼 때 괜찮은 타이밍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번 주 미증시 일정. 어, 이번 주에는 시월 십일 날 씨피아이, 그리고 시월 십일 새벽 세 시에 에프오엠씨 있고, 시-, 바로 그 다음날 십일일에 생산자 물가지수, 물가지수 피피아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좀 더 중요하지 않을까, 비트코인에 대해 좀 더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결론을 지으면 매매 계획은 일단 저는 여기 타점을 들어가서 반익절을 하고 홀딩하고 있는 상태인데, 일단 여기, 여기 한 번 더 올라와주면 반익절을 한 번 더 할까 생각 중입니다. 그렇고 큰 관점으로 해석을 한다면 저는 이 라인, 이 라인을 뚫게 된다면 여기서 추격, 추격 롱을 탈 것 같습니다. 상방을 기대하고, 그게 아니라 오르다가 여기서 꺾이게 된다면 이거는 임펄스 실패인 것으로 해석을 하고 여기서 본절을 하고 관망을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로서 중요한 라인은 여기, 여기 고점과 여기 저점, 이 두 고점과 저점 중에 어느, 어느 곳을 먼저 깨느냐가, 어, 메인 분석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차트 분석 여기까지 마치고 어, 제 채널 들어오시면 여기 이 영상 하단에도 걸어놨는데 텔레방 링크를 걸어놨습니다. 여기 들어오시면 저의 매매 기법 그리고 노하우 그리고 어떻게 대응하는지 등을 설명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차트 분석 여기까지 마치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